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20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저희 집안은 제가 어릴 때부터 쭉 가난했어요. 술만 먹고 집안일엔 관심도 없던 한량 같은 아버지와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저희 남매를 어떻게든 교육시키려 평생 고생만 하신 엄마를 보면서 자랐죠. 아버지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술을 마시고 무단횡단을 하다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엄마는 몸이 약하셔서 늘 약을 입에 달고 사셨어요. 남동생은 나쁜 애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맨날 엄마 속을 썩여서 집안의 골칫거리였고요. 하는 짓이 어쩜 그렇게 아버지랑 똑같던지요. 안 그래도 힘든 삶을 살고 계신 엄마는 남동생 때문에도 너무 힘들어하셨어요. 그런 남동생이 저도 정말 밉더라고요. 그래서 전 항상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빨리 커서 내가 엄마를 도와드려야지. 얼른 내가 가장이 돼서 우리 집안을 일으키고 엄마 고생을 덜하게 해드려야지 하고요. 그래서 공부를 정말 독하게 했어요. 내가 성공하는 길은 공부밖에 없다고 믿으며 매일 밤을 새고 코피를 흘려가면서요. 그래서 성적이 좋았지만 어느 순간 생각해보니 없는 형편에 제가 대학에 간다는 건 사치같이 느껴지더라고요. 학자금이야 장학금을 탄다고 해도 방세며 생활비는 어디서 따라 나오는 게 아닌데 알바를 해서 감당해도 집안을 도울 돈까지 마련하기에는 힘들고 오래 걸리겠더라고요. 차라리 대학을 가지 말고 빨리 취업해서 돈을 벌고 엄마를 편하게 해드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는 반대하셨지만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했어요. 작은 회사였어요. 그래도 집도 가깝고 아주 큰 돈은 못 벌어도 만족하며 다녔습니다. 거짓말처럼 회사가 갑자기 부도가 나는 바람에 1년도 채 못 다니고 실직하게 됐어요. 바로 취업 활동에 뛰어들었지만 제가 원하는 조건에 좋은 곳을 다시 찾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취업 준비를 계속 해나가면서 엄마 도와드리러 식당에 자주 나갔었어요. 그러다가 예전부터 저희 식당 단골이셨던 아주머니 한 분이 가게에서 절 보시곤 엄마한테 저에 대해 꼬치꼬치 캐물으며 관심을 보이더래요. 자기가 아는 부잣집이 있는데 그 집에서 저를 아주 마음에 들어 한다면서요. 아직 나이도 어린데 식당에 나와서 일손 돕는 거 하며 제가 공부를 잘했던 것도 어디서 듣고 알았는지 너무 마음에 든다면서 다른 집에 뺏기기 전에 며느리 삼고 싶다며 제발 다리 좀 잘 놔달라고 얘기했대요. 수진 엄마, 그 집 정말 부자고 좋은 사람들이야. 그런 집에서 수준이 좋다고 달라는데 얼마나 좋아? 난 딸들이 다 시집 갔지만 그 집에서 우리 딸 마음에 든다고 했으면 바로 시집 보냈을 거야. 맨날 식당 안 돼서 힘든데 딸이 그런 부잣집에 시집가면 하나 있는 친정집 안 도와주겠어? 나 믿지? 내가 보장하는 집이니까 생각해 볼 것도 없고 젊고 예쁠 때 빨리 시집 보내. 엄마는 처음엔 제가 나이도 어리고 말도 안 되는 얘기라며 펄쩍 뛰셨지만 그 아주머니를 통해 비싼 한우며 과일 등을 보내오니 마음이 바뀌셨는지 그 집 아들을 한번 만나보기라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음에 안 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냥 보기만 하라고요. 수진아, 그 집에선 시집 올 때 혼수고 뭐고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고 몸만 오면 된다고 했대. 솔직히 이런 경우가 흔한 게 아니잖니? 그래도 네가 안 내키면 나가지 말고 나쁘지 않으면 한 번 정도 그냥 만나보는 건 어떨까? 라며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지만 제가 그 집안과 결혼하길 바라시는 눈치였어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 망설였지만 잘 생각해보니 지금 제 형편에서 나쁜 조건은 아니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워낙 자란 환경이 그래서인지 저는 제가 처한 현실이 제대로 보였거든요. 그래서 결국 만나러 나갔는데 의외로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외모도 성격도 모든 게 다 괜찮더라고요. 그쪽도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적극적으로 대쉬했어요. 나이는 저보다 7살이나 많았지만 그래도 둘 다 아직 20대였고 그 사람도 고등학교 졸업 후에 대학은 안 가고 집안일 돕다가 군대 다녀와서 본격적으로 집안 사업을 맡고 있다고 했어요. 결국 사귀기로 하고 반년도 채 안 되었는데 그쪽 집안에서 결혼을 서두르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할 거 더 미뤄서 좋을 것 없다면서요. 빨리 결혼해서 안정적으로 가정을 이루라고요. 그런데 전 막상 결혼까지 하려니 속으로 갈등이 있었어요. 난 아직 결혼하기에 너무 젊은 나이인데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중에 후회할 일 만드는 거 아닌가 하고요. 물론 남친이 싫은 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결혼까지 할 정도의 확신은 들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힘들게 고생하시는 엄마와 철없이 방황하고 문제만 일으키는 동생을 생각하니 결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결혼이라도 해서 우리 집안에 조금이라도 힘이 돼주고 싶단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남친이 자기는 부모님과 얘기가 다 끝났다며 결혼 전에 자기랑 부모님이 같이 사는 집에 들어와 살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결혼도 하기 전에 동거를 하자는 얘긴데 갑작스럽고 내키지 않아서 망설였더니 난 한시라도 더 빨리 너랑 같이 살고 싶어. 요즘 결혼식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다 형식일 뿐인 거지. 우리 부모님도 허락하셨으니까 너도 어머님께 잘 말씀드려봐. 결혼 전에 같이 사는 것도 그렇지만 부모님 댁으로 살러 들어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그럼 우리 결혼 후에도 부모님 댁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해야 한다는 얘기야? 라고 물으니 아니, 결혼 전에 잠시 살다 결혼하면 40평대 아파트 사주시기로 했어. 라며 안심을 시키더라고요. 결혼 전에 얼마 동안 같이 살면서 자기네 집 가풍도 익히고 가족들이랑 친해지면 더 좋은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요. 속으로 고민이 많이 됐지만 결국 그러기로 하고 엄마도 설득시켰어요. 엄마도 처음엔 반대하셨지만 결국은 허락하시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하기로 한 이상 못할 일도 아니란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남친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됐고 낯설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남친 부모님께 잘하고 적응하려고 노력했어요. 처음에 남친 부모님들도 저를 많이 배려해 주시고 예뻐해 주셨죠. 지내다 보니 괜히 걱정했나 싶게 큰 문제 없이 무난하게 동거 생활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좀 걸리는 게 있었는데 남친이 웬일인지 지나치게 피임을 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말로는 결혼하기 전에 임신이라도 하면 좀 그러니까 날 위해서 그런 거라고 했지만 전 의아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남친 부모님이 남친 누나 아이라며 신생아인 여자아기를 집에 데려왔어요. 사귀면서 누나 얘기는 잘 하지 않아서 그냥 이혼했다는 정도만 알고 있는 게 다였어요. 가출산을 한 데다 어찌된 일인지 아기만 집에 데려오고 정작 아기 엄마인 누나는 같이 안 온 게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걸 알았는지 남친 엄마가 하는 말이 사정이 있어서 잠깐만 우리 집에 데리고 있을 거니까 너도 미리 육아 연습 좀 할 겸 좀 도와주렴. 다행히 애가 순해서 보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없을 거야. 정 힘들면 사람 하나 사서 같이 키우면 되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상했어요. 잠깐만 있는다면서 무슨 사람까지 산다는 거지? 라고요. 그래서 남친하고만 있을 때 남친 누나에 대해서 물어봤죠. 남친은 가능한 말을 아끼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냥 말 못한 사정이 있다고만 했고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 더 이상 누나 얘기는 묻지 말라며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궁금하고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 건지. 그 아기 육아는 자연스레 제 차지가 되었어요. 남친 부모님과 남친은 사업한다는 핑계로 늘 밖으로만 돌았고 힘들면 사람을 붙여준다더니 막상 제가 혼자서 너무 힘들어하는데도 보모를 구하기는커녕 저한테 맡겨놓고 신경도 안 쓰더라고요. 한 번도 아이를 키워본 적도 없는 저에게 하루하루 지옥 같은 나날들이 계속됐어요. 밤낮이 바뀌는 건 기본이고 몸이 힘든 건 말할 것도 없고 정신까지 피폐해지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고된 시간들이었지만 그땐 지금보다 더 어렸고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남친 집이 곧 내 집이고 남친 조카를 키우는 것도 제 일이라고 바보같이 생각하고 참았어요. 엄마가 하시면 걱정하고 속상해하실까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숨겼는데 어디서 하셨는지 연락을 해오셔선 너 혼자 너무 힘든 거 아니냐고 남친 부모 만나서 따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괜한 분란 만들고 싶지 않아서 하나도 힘든 것 없고 다들 도와주셔서 괜찮다고 애써 안심시켰어요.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신없이 몇 달이 지나가자 저도 더 이상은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더는 못하겠다고 호소했어요. 그랬더니 남친 부모는 지금 적당한 보모를 알아보고 있다면서 조금만 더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 하나 집에 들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면서요. 제가 고생하는 만큼 나중에 우리 엄마랑 남동생 섭섭치 않게 도와줄 거라고도 했어요. 그리고 남친도 내가 지금 이렇게 고생하면 할수록 부모님께 점수 따는 일이고 자기가 나중에 더 많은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다면서 더 이상 잔말 말고 봐주라고 하더라고요. 불현듯 드는 생각이 우리 집 도와주고 나중에 유산 더 물려받는다는 핑계로 날 보모로 쓰라는 거잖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괜히 섣불리 덜컥 이런 집안이랑 결혼하려고 한 건 아닌지. 결혼도 하기 전에 남친 집에 들어와 살면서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 남친 누나 애나 보고 있는 제 처지가 너무 한심해지더라고요. 게다가 아이 보는 것 이상으로 힘든 게 갈수록 변해가는 그들의 행동이었어요. 몇 달 동안 지내면서 보니 완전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정확히 어떤 사업을 하고 재산이 얼만큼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손대는 일이 매우 많고 복잡해 보였어요. 남친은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면 몰라도 되고 말해도 모른다는 식으로 은근히 저를 무시했고요. 엄마가 어디서 들으니 다단계 쪽도 손대고 있는 것 같고 무슨 토지개발이니 부동산이니 이런 일들을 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친 엄마의 여동생도 깊이 관여해서 같이 다녔는데 집에 자주 와서 몇 번 얼굴을 본 사이였는데도 왠지 저를 볼 때마다 인상도 안 좋고 인사를 해도 받는 둥 마는 둥 해서 볼 때마다 기분이 나빴어요. 맨날 넷이 모이면 돈 얘기만 해댔고 뭔가 중요한 얘기를 할 때면 제가 들을까봐 자기들끼리만 따로 모여서 쑥덕댔어요. 그럴 때마다 전 가족이 아니고 애나 보는 보모같이 여겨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애가 한참 보채다가 겨우 잠이 들어서 저도 쉬고 있는데 안방에서 같이 있던 남친 엄마랑 이모와 일을 보러 밖으로 나가길래 배웅하고 방에 들어왔어요. 근데 어디서 핸드폰 소리가 울리더라고요. 한참을 울리다 끊겼는데 안방에 들어가 보니 남친 이모가 방에 휴대폰을 두고 간 거였어요. 그래서 얼른 전해주러 밖으로 나갔는데 계단에서 남친 아빠 차가 오길 기다리면서 둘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걔 요즘은 안 징징대고 잘해? 잘하지 그럼. 지가 계속 징징대면 어쩔 거야 지 주제에. 도대체 무슨 말인지 싶어 숨소리를 죽이고 몰래 엿들으면서 휴대폰으로 녹음을 했어요. 딱 좋은 것 같아. 집에 들였는데 나쁘지 않아. 멍청하지도 않고 그만하면 뭐 손녀 보모로 쓰기엔 아주 딱이지. 여러 명 물색해 봤는데 아들도 좋다 하고 나도 걔가 제일 낫더라고. 그 엄마도 순진해 보이는 게 사람이 물러터진 것 같고. 뭐라고? 순간 귀를 의심했고 심장이 쿵쾅 뛰었어요. 언니, 그래도 처신 잘해. 나중에 크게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아니 얘, 처신 못한 건 뭐 있고 문제 생길 건 또 뭐 있어. 일 생기면 돈 몇 푼 쥐어서 내보내면 될걸. 언니, 그러다 애라도 덜컥 들어서면 어쩌려고 그래. 그러면 그땐 빼도 박도 못해. 내가 가만 보니까 조카가 진짜로 걔 좋아하는 것 같던데. 그럼 걔를 진짜 며느리 삼아야 하잖아. 안 그래? 그건 걱정하지 마. 아들한테 신신당부 해뒀으니까 절대 그럴 일 없어. 내가 미쳤다고 그런 애를 며느리로 들여놓겠니? 아무리 그래도 나중에 안 좋게 소문나서 결혼할 때 문제 생길 거 없겠지? 별 걱정을 다 하네. 여자도 아니고 남잔데 요새 그게 뭐가 흠이야? 문제 될 것도 없어. 그리고 그냥 보모로 들여서 일부러 먹었다고 하면 되지. 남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도 안 써. 이혼도 흔한 판에 파혼 정도가 뭐가 문제야? 그나저나 걔는 어떻게 지낸대? 가난에 내팽개치고 또 그렇게 아무 남자나 만나고 싸돌아다니는 거야?
남친 누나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년 얘긴 하지도 마. 돈에 처먹고 도망간 것도 모자라서 애만 싸질러 놓고 나몰라라 돌아다니는 게 무슨 자식이야. 왼수도 그런 왼수가 없지. 하, 내가 그걸 왜 낳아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 건지 원. 그러다 남친 아버지 차가 오자 둘이 타고 나가더라고요. 온몸이 바들바들 떨리고 정신이 아찔해지고 정말 분하고 원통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제서야 왜 남친이 그렇게 애써 피임을 한 건지, 남친 이모가 매번 날 그렇게 쳐다봤는지 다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날 자기네 골칫덩어리 딸이 싸질러 놓고 간 애 보모로 들이려고 미리 철저하게 온 가족이 짜고 사기를 친 거라고? 당장이라도 그 인간들을 어떻게 해보고 싶었지만 아직 정식으로 결혼한 사이도 아니고 앞길이 구멀리 같은 내 인생에 이깟 일로 크게 스크래치를 내기 싫더라고요. 소송이니 고소니 법으로 간다고 해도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현실적으로 저한테 마이너스면 마이너스지 플러스 될 건 없어 보였어요. 전 현실적인 사람이라 무엇보다 현실을 냉정하게 보려고 했어요. 이가 박박 갈렸지만 며칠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 건지요. 이걸 남친 부모님들한테 까고 엄마도 아시게 된들 일만 더 복잡해지고 자칫하면 내가 더 피해를 보고 힘들어질 게 뻔해 보였어요. 그쪽 부모 성격을 이미 봐서 잘 아는데 지금보다 상황이 더 안 좋아질 게 불보듯 뻔했거든요. 어떻게 거짓말을 해서 나한테 뒤집어 씌우든 절대 자기네 잘못 인정 안 할 거라는 것도요. 엄마도 큰 상처받고 쓰러지실 게 당연한 일이었고요. 솔직히 친정집 어려워서 경제적으로 편해지자고 잘못된 선택을 한 제 탓도 없다고는 못하겠고요. 며칠 후에 카페로 남친을 따로 불렀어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으니까 놀라면서 무슨 일이냐고 묻더라고요. 아무 말 없이 녹음한 걸 들려줬어요. 얼굴이 사색이 되더니 어찌할 바를 모르더라고요. 한참 째려보고 있었는데 남친 눈알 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앞에서 무릎을 탁 꿇었어요. 한 번만 봐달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그런 의도였지만 자긴 정말 날 사랑하게 됐으니까 자긴 나 없으면 안 된다고 결혼하재요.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며칠 동안 많이 생각했는데 네 잘못으로 우리가 다퉈서 헤어진 걸로 하고 부모님들껜 절대로 말하지 말자고 했어요. 나도 그냥 이쯤만 하고 끝내겠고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고요. 자기가 잘할 테니 그러지 말고 계속 같이 살고 결혼까지 하자고 매달리더라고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무시하고 그 길로 엄마한테 돌아갔고 다퉈서 헤어지기로 했다고 잘 말씀드렸어요. 지가 죽을 죄를 져서 내가 떠났다고 절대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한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 이후에 그쪽에서 누구도 찾아온다거나 연락하는 일도 없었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방통대에 입학해서 공부도 시작했고 장사가 잘 안 되던 엄마 식당을 어떻게 하면 발전시킬까 밤낮으로 연구했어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내가 처한 환경이 마냥 어렵고 힘들기만 한 상황은 아니더라고요.
얼마든지 발전 가능성이 있는데 해보기도 전에 포기하고 신세한탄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마음을 바꾸니 아이디어도 생기고 하나둘 길이 열려서 메뉴만 많던 밥집을 과감히 프리미엄 비빔밥 전문점으로 바꿨어요. 밤낮 없이 메뉴를 개발하고 손님들 식성에 맞추려고 노력했더니 손님들이 늘어 수입도 덩달아 늘어났죠. 모은 돈이랑 대출을 받아 상권이 더 좋은 곳으로 확장 이전하고 요새 트렌드인 혼밥족을 위한 1인석도 만들고 테이크아웃이나 배달, 인터넷을 통한 주문도 받았습니다. 어느새 유명한 맛집이 되어 제가 사는 지역에 분점도 더 내게 되었어요. 주변에선 어린 여사장이 대박쳤다고 소문이 났고요. 저에게도 저도 모르는 사업가 기질이 있었나 봐요. 돈을 버니 그 철없던 망나니 동생도 개과천선을 해서 식당 일을 도왔고요. 방송국이나 유튜브 채널에서도 자주 연락이 왔어요. 평생을 허리 한번 못 펴고 돈에 쪼들려 살던 엄마를 편히 모시게 됐고 공부도 더 할 수 있게 되어서 행복한 날들을 보내게 되었죠. 남친 집에 대한 소문도 듣게 됐는데 제가 나가고 나서 손대던 사업이 족족 안 좋게 얽혀서 빚만 잔뜩 지고 쫄딱 망했다고 들었어요. 살던 동네에서도 나갔다고요. 정말 쌤통이라고 생각했죠. 어느 날 사무점에 가서 일을 봐드리고 있었어요. 선글라스에 마스크를 끼고 모자를 쓴 누가 봐도 수상한 할머니 둘이 들어오더라고요. 주방 아줌마 모집한다는 소리를 듣고 왔다면서요. 처음엔 잘 못 알아보겠더니 그 망할 여자들이었어요. 참나. 정말 식당에 일을 구하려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제가 사장님께 면접을 같이 봐도 되겠냐고 했어요. 당연히 그러시라고 해서 앉았죠. 주방 일을 잘할 수 있다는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제가 누군지 전혀 모르는 눈치더라고요. 선글라스랑 모자를 다 벗어달라니까 벗고 절 보더니 정말 귀신 본 것 마냥 화들짝 놀라더라고요. 전 아주 모르는 사람들처럼 대했습니다. 식당에서 일해보신 경력은 있으신가요? 물었죠. 그랬더니 둘 다 아무 말도 못하고 얼굴이 빨개져선 눈알만 굴리더라고요. 예전 남친이 생각날 정도로 딱 그 모습이었어요. 전 남친 이모는 자기 언니 옷을 잡아 끌고 빨리 나가자고 했어요. 식당 사장님이 경력이 있으신 거냐 다시 물으니 둘이 벌떡 일어나더니 쏜살같이 내빼더라고요. 식당 사장님은 의아해하고 저는 속으로 아주 통쾌했어요. 역시 자기가 잘 살고 보는 게 가장 큰 복수라는데 맞는 말이었어요. 그렇게 나를 속이고 우리 엄마까지 욕보였던 사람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돈 다 날리고 내가 대표로 있는 식당에 주방일을 하러 왔다는 게 이것도 인연이라면 참 얄궂은 인연이네요. 전 지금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앞으로 사업을 더 발전시킬 생각이에요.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우리 가족 더 잘 살 수 있겠죠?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